실제로 경추, 요추 부분이 디스크 탈출이 좀 흔하긴 합니다. 하지만 흉추도 디스크 탈출증이 종종 생겨요. 이게 간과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엑스레이 찍어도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덜 흔하니까 애초에 진단에서 배제되는 경우도 많고 치료가 굉장히 어려운 부위이기 때문에 흉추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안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보통은 우리가 허리 아파서 다리 당겨서 병원 가면 허리 디스크를 의심을 하고 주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효과가 전혀 없다. 그럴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하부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꼭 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닥터 코뿔소입니다. 오늘은 평소에 아마 못 들어보셨을 것 같은 질환을 이야기해 볼 거예요. 흉추 디스크 탈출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겠지만 흉추 디스크 탈출증에 대한 이야기는 아마 거의 들어보신 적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우리가 편하게 말하면 이제 등이죠, 등. 척추뼈 사이에 있는 추간판 디스크가 탈출을 하면서 뭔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있을 때 어떤 증상이 생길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치료를 해야지 제대로 효과가 있을지 이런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흉추 디스크 탈출증일 때 무슨 증상이 생기는지 이야기를 먼저 해볼 거예요. 상부, 중부, 하부가 있어요. 뼈가 12개이기 때문에 별의별 증상이 다 생깁니다. 일단 첫 번째는 하부를 먼저 설명해 볼게요. 허리랑 가까운 이제 하부 흉추에서 디스크 탈출증이 생기면서 신경을 누르게 되면 허리가 아픕니다. 되게 웃기죠? 우리가 허리 디스크 탈출증이 있으면 허리가 아플 것 같은데 실제로 허리 디스크 탈출이 생기면 다리 신경을 누릅니다. 다리 방사통이 기본인데 허리가 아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생기면 허리가 아픕니다. 왜냐하면 허리 신경이 나오거든요. 하부 흉추에서 디스크 탈출증이 생기면 이상하게도 허리가 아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같이 생길 수 있는 증상이 뭐냐 하면 하부 흉추에서 신경이 눌리더라도 허리가 아프면서 다리가 힘 빠짐이나 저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부 흉추증 되면은 허리 신경이랑 다리로 가는 신경이 남아 있습니다. 흉추에. 뇌에서 쭉 내려와가지고 하부 흉추를 지나서 허리까지 가야 되니까 허리에 있는 신경이 하부 흉추에도 있어요. 하부 흉추에서 디스크 탈출이 생기면 척수를 잘 누릅니다. 척수를 누르게 되면 그 안에 들어있는 다른 증상들이 같이 생길 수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허리 디스크 탈출증일 때 생길 수 있는 다리 저림이나 힘 빠짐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우리가 허리 아파서 다리 당겨서 병원 가면 허리 디스크를 의심을 하고 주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효과가 전혀 없다. 그럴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하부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꼭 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훨씬 흔하지 않기 때문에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땡기면 허리 디스크 탈출증을 먼저 의심하는 게 맞고요. 치료를 여러 번 했는데 전혀 낫지 않는다, 너무 이상하다, 그럴 때는 꼭 하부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아닌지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목 디스크 얘기를 많이 하는데 목 바로 아래쪽 날개 쪽에 있는 상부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고개를 숙여서 일을 많이 하시는 사무직이나 우리가 뭐 손으로 많이 일을 하시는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고개를 장시간 숙이게 되기 때문에 목 디스크만 생기는 게 아니고 상부 흉추 디스크 탈출증도 잘 생깁니다. 그럴 때 어떤 통증이 생기느냐? 날개 쭉지가 쪼개질 것처럼 아파져요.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척수를 누르게 되면 날개가, 어깨나 옆구리가 막 갈비 이런 데가 쪼개질 것처럼 아플 수가 있다. 그럴 때 보통 우리가 목디스크 탈출증을 의심을 하게 되는데 엑스레이에서 정상이거나 신경치료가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상부 흉추에서 디스크 탈출증이 있어서 척수를 누르는 게 아닌지 꼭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제일 마지막 중간 흉추가 남았죠. 중간 흉추. 중간 흉추에서 디스크 탈출증이 생기게 되면 어떤 증상이 주로 생기냐면 옆구리나 배가 아파요. 흉추 디스크 탈출증 중에 특이한 증상은 복부 통증이 같이 방사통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되게 헷갈리겠죠? 내과 가서 진료받는데 정상일 수 있어요. 정상인데 옆구리가 너무 결리고 아프고 막 누워있는데도 막 배가 너무 아프고 그런 경우에 중간 흉추 탈출증, 디스크 탈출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MRI를 정확히 찍어봐야 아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어떤 경우에 잘 생기냐 하면 추락을 하거나 엉덩방아를 찢거나 낙상을 했을 때 가장 많이 내려앉는 부위가 어디냐 하면 하부 흉추예요. 아니면 중간 흉추도 좀 깨지는 경우가 있는데 주로 이제 하부 흉추가 제일 많이 내려앉습니다. 충격을 제일 많이 받는다는 거죠. 추락할 때. 추락하면서 뼈도 내려앉을 수 있지만 디스크가 터질 수 있습니다. 척추뼈가 그럼 다 아물었는데 계속 통증이 지속이 된다? 너무 아프다? 그럴 때는 골절이 원인이 아니라 나중에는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원인으로 아플 수 있다는 거예요. 추락이나 낙상이나 이런 일이 있을 때 이후에 너무 통증이 오래 간다 했을 때 꼭 MRI 찍어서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숙여서 일을 너무 많이 하시는 분들, 뭐 무거운 걸 너무 많이 들거나 진짜 장시간 숙여서 손으로 작업하는 분들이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잘 생겨요. 서서히 빠져나오거든요. 서서히. 나도 모르는 사이에 10년, 20년 노동을 꾸준히 하다 보면 부정한 자세에서 흉추가 천천히 디스크가 탈출한다. 그런 분들이 나중에 날개가 쪼개질 듯 아프거나 허리가 너무 아프거나 다리가 힘이 빠지거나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럴 때 흉추 MRI를 좀 같이 찍어서 디스크 탈출증이 척수를 누르지 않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치료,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흉추 디스크 탈출증이 있어서 척수를 누르는 경우에 나 너무 아픈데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될까? 수술 이전에 말이에요. 물론 나중에 심하면 수술을 해야겠죠. 흉추 디스크 탈출증의 가장 큰 문제는 힘 빠짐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척수가 눌리면서 힘이 빠지면 당장 수술해야 되는 거고요. 그 전 단계, 좀 아프고 힘들고 힘이 잠깐 빠졌을 때 척추 쪽으로 약물이 직접 주입이 되는 주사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치료받고 나면 치료 내역서를 받을 수 있잖아요. 치료 내역서에 써 있는 차단술 중에 두 가지만 척추 쪽으로 약물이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경막의 차단술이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신경근 차단술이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치료만이 디스크 탈출이 있을 때 직접 약물이 주입이 돼서 흉추 디스크 탈출증에 적합한 치료가 됩니다. 이 두 가지 차단술이 아닌 다른 치료들이 있어요. 내측지 차단술, 신경후지 차단술, 주변에 주사하는 그런 이제 방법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흉추에 추간판 디스크 탈출증이 있을 때 아주 적합한 치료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주변이 아플 때 해볼 수 있는 치료지, 만약에 디스크 탈출이 있어서 많이 아플 때는 이 두 가지 치료, 경막의 차단술과 신경근 차단술이 흉추에 직접 가능한 병원을 찾아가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원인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원인에 맞는 제대로 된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하다.
예, 오늘은 평소에 듣지 못했을 흉추 추간판 탈출증이 생기는 원인이나 증상이나 치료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물론 경추와 요추가 굉장히 흔하지만 이런 치료들로 낫지 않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 분들이 병원을 여러 군데 찾아다녀도 낫지 않기 때문에 계속 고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흉추 추간판 디스크 탈출증이 아닌가 꼭 의심을 해보셔야 되고요. 치료가 가능한 병원을 좀 제대로 찾아보셔서 통증을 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아프지 말고 편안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